LG 청소기로 집안 혁명. 왜 이 청소기들이 사랑받는지 직접 확인해보세요. 무선 청소 경험의 혁신, LG 코드제로 A9S 무선 청소기 올인원 타워 세트를 소개합니다. 청소할 때마다 전선에 걸려 넘어지는 불편함과 번거로운 먼지통 비우기에서 해방되세요. 최대 60분 동안 무선으로 자유롭게 집안을 청소할 수 있고 간편하게 먼지통을 분리하여 비울 수 있어 더욱 편리합니다. 이 제품을 사용한 후에는 청소 습관이 달라졌다는 사용자들의 후기도 많습니다. 성능과 편리함 덕분에 자주 손이 가게 된다고 하네요. 어머니께도 추천드린다면 가벼우면서도 강력한 흡입력으로 만족감을 느끼실 것입니다. 편리한 청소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새로운 청소 경험을 만나보세요. 청소의 혁명을 경험해보세요. 청소 도중 배터리 방전 걱정이나 남은 먼지로 속상하셨던 적 있나요? 이제는 그럴 필요 없습니다. LG전자 코드제로 스틱 무선 청소기 AX948BHE가 그 해답입니다. 이 제품은 최대 120분 동안 지속되는 긴 사용시간으로 중단 없이 청소를 마칠 수 있습니다. 게다가 1600W의 강력한 소비 전력으로 작은 먼지 하나도 놓치지 않습니다. 편리함과 효율성을 동시에 잡을 수 있는 올인원 타워 세트와 함께 사용자의 만족도를 높였습니다. 사용자들이 이 제품을 사용해보고 흡입력이 뛰어나 카펫 틈새나 문턱 사이의 숨은 먼지까지 효과적으로 제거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특히 배터리가 두 개나 구성되어 있어 번갈아 충전하면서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는 점이 매우 유용하다고 하네요. 이제 LG 코드제로와 함께 새로운 차원의 청소 경험을 시작해보세요. 공간과 스타일을 동시에 잡는 혁신, LG전자 코드제로 A9S 청소기와 올인원 타워로 여러분의 집을 업그레이드하세요. 좁은 공간에서 청소기를 두기 애매하고 인테리어에 신경 쓰이셨다면 이제 고민할 필요 없습니다. 고급스러운 디자인으로 인테리어와 자연스럽게 어우러져 집안 분위기를 한층 업그레이드합니다. 사용자 후기에 따르면 강력한 흡입력으로 카펫 깊숙한 곳의 먼지나 머리카락까지 깔끔하게 제거해 주었다고 합니다. 또한 올인원 타워의 자동 먼지통 비움 기능은 청소 후 번거로움을 덜어주어 편리함을 더해줍니다. 지금 경험해보세요. 여러분의 공간을 새롭게 재탄생시키세요.